안녕하십니까? 톡톡교육연구소 교육학 박사 김동일입니다. 전번 시간에 상속 얘기 좀 드렸습니다. 그런데 상속이라는 것은 생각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가계에서 겪는 문제 중에 현금이 부족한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생전에 현금화할 가능성이 있는 부동산, 채권, 연금 등과 같은 본인과 배우자가 사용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사전에 양도 등이 이루어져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산을 받은 사람도 살다 보면 여러 사항이 발생하여 부모님을 제대로 봉양하고 싶어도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특히 현금화할 수 있는 것을 본인이 생존에 충분히 관리하고 사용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물려줄 재산이 있으면 그것도 고액일수록 교통정리를 정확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지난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편에서 유언 상속에 관한 사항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그것과 더불어 추가적인 법정 상속에 대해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정 상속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유족 중 상속받을 사람이 자녀만 있을 경우 같은 비율이 되는 것이 기본적인 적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사망했는데 자녀가 3명이면 1대 1대 1이 됩니다. 아들이니 딸이니 하는 것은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홍길동이 사망했는데 배우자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즉 부인이 생존했고 자녀가 3명인 경우에 그 부인한테는 1.5로 하고 나머지 자녀들은 1대 1대 1로 합니다. 즉 배우자는 0.5를 더 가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것으로 간단하게 예시 좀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재산 상속액이 1억 원이며 유족으로 배우자와 자녀 1명으로 가정하면 배우자가 1.5이고 자녀는 1입니다. 즉 이럴 경우에는 배우자는 6천만 원, 자녀는 4천만 원입니다. 두 번째 예시를 들자면 재산 상속액이 4억 5천만 원, 배우자와 자녀 3명으로 가정하면 배우자는 1.5, 세 자녀는 1대 1대 1이므로 배우자는 1억 5천만 원, 자녀는 각각 1억 원씩이 됩니다. 그리고 사망한 사람과고 관계에서 보는 것 중 더 보는 것이 있습니다. 특별 수익과 기여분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홍길동 생전에 큰아들에게 미리 특별히 증여 등을 하였다면 그것은 특별 수익이 되어 큰아들은 미리 얻은 재산액을 차액시켜야 한다는 요인이 된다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홍길동을 위해 재산상의 기여를 한 자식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 기여액을 가산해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속 관련하여 조금 더 말씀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배우자는 법률혼 배우자이어야 합니다. 즉 사실혼 배우자는 상속권이 없습니다. 요즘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지만 혼인 의사를 가지고 동거하는 사실혼 배우자도 있습니다만 이런 경우 상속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물론 국민연금, 유족연금과 같은 경우 사실혼 배우자라도 인정하긴 합니다. 그러나 상속에서는 권리가 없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또한 상속에는 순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직계비속이 최우선입니다. 즉 1순위는 자녀, 손자녀입니다. 2순위는 부모, 조부모, 3순위는 형제자매, 4순위는 사촌 이내의 방계 혈족입니다. 여기에서 배우자의 경우 1, 2순위와는 동순위가 되고 3순위 이하에서는 단독 상속인이라는 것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채권, 채무 등에 대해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큰 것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가 있습니다. 사망자의 금융거래, 토지, 자동차, 채권 등에 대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정부 24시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는 상속인 금융정보 조회가 있는데 금융, 채권, 채무 등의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사망자의 돈거래가 있었음에도 불명확하여 금전을 유족들이 회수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불명확하게 하고 금전 등을 빌려주는 행위를 하다 사람이 사망하는 경우 권리관계의 주장을 어렵게 합니다. 따라서 차용증을 정확하게 받고 그 사실을 남은 유족인 배우자와 자녀 전부에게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차용증을 받을 때는 빌린 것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 제목 자체에 차용증 또는 금전소비대차 계약서 등으로 하여 분명히 밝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는 돈 꿔간 사람의 인적사항이 분명해야 합니다. 즉, 차용증에 꿔간 사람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 등이 나와야 합니다. 또한 빌려간 금액, 이자, 상환 방법, 기일 등이 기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작성된 날짜, 빌려간 사람의 도장이 날인되어야 합니다. 도장 같은 경우 아무 것이나 하다 보면 시비가 붙을 수가 있습니다. 막도장이나 서명은 빌려간 사람이 부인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인감도장을 찍게 해야 하고 손도장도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이러한 중요사항이 빠지면 법적 분쟁이 있을 시 돈을 돌려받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으로 송금하거나 수표를 건네어도 돈을 빌려줬다는 객관적인 사실로는 부족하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상속의 기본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인이 정확하게 해놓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 어려움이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법률 전문기관이나 전문가하고 상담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상속에서 기본적으로 중요한 사항 몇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